한 번도 가챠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수정은 엄청 많이 남아있고, 명전을 뽑고 좀 빨리 뜨면은 송자까지 들어갈까 생각 중입니다. 바로 갈게요. 10연, 이제 20연차. <laughs> 연출이 따로 있나? 30연차. 아, 있구나. <laughs> 아니, 없구나. 게이직 쳤구만. 아, 이렇게. 아니, 연출이 없으면 어떡함. <laughs> 아니, 연출이 없으면 어떡함. 바로 무기 뽑기 하면 되겠네. 아, 이 게임이 가챠 연출이 따로 없구나. 이러면 아예 끝인가? 뭐 이 게임 쉽잖아. <laughs> 아, 내가 가챠 게임 이렇게 성공적인 가챠를 해본 적이 있었나? 아, 성화 더 먹어야 돼요. 그럼 끝인데? <laughs> 성화 다 먹었는데? 진짜 이게 끝임? 내가 생각한 그 매운맛 가챠가 아닌데? 아, 무기가 잘 안 뜨는 거야? 예고했던 대로 <laughs> 빨리 떴으니까 송자까지 뽑아보겠습니다. 예. 좋아. 뉴가 많이 갱신되는 중. 원래 이런 맛이겠지? 이게 정상적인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건 그냥 보급이고. 아닌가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닌가? 이것도 정상적이지 않은데? 내가 아는 호요버스 게임이 아닌데? <laughs> 뭐지? 무기 뽑기까지 그냥 해버려. 사라진 걸로 알고 있긴 했어가지고. 무기까지 끝. 아, 감상을 해야겠어. 지휘봉 들고 있고, 엘리우자처럼 뒤에 이렇게 달려있는데 머리는 또 묶어져 있고. 튜토리얼 이제 하면 되겠구만.
まばたきは禁止。ハートを狙い撃つわよ。
아, 이렇게. 오, 오.
えやふう。ちゃんと見ててね。二人の大切 な時間だもの。
아, 라이브 방송 컨셉이라. 오, 대박. 메비우스, 듀란달, 사쿠라, 브로냐. 오, 아, 잠깐만, 이 like를 누르란데? 오, 대박.
愛の魔法を送るわ。
아, 이거 진짜예요? 이런 연출이 있는 캐릭터가 있다고? 대박. 계속 내 마음을 전할 수가 있음. <laughs>
出発の時間よ。おとぎ 話 を紡ぎましょ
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?
一緒に戦おう。
う。
이때 이거 쓰면은
よーく見て。足元に気をつけて。
이거 나가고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차지해서 쭉 당긴 다음에 쏘고,
花の海に溺れて、愛を探す旅人の夢を
궁 쓰면은 피니시가 나간다.
星でつなぎま しょ
게임이 되게 간단하긴 하다. 아, 이게 있네. 아직 한 번도 안 해본 거. 이 녀석을 해보면 되는구나.
出発の時間よ。あ、プレゼントよ。 <laughs> 当たって。
나 잘못 들어왔나? 잠깐만. 잘못 들어왔나봐. <laughs> 아, 아니구나.
見て。でもそう よ。
스테이지 형식이구나.
祝福してあげる。 <laughs> 緊張しないで。舞う。
하고.
花び、痛くないわよ。
뭐야, 이 녀석은 2페이지가 있어.
花び らと一緒に散って。とどめよ。まばたきは禁止。ハートを狙い撃つわよ。ぼーっとしちゃダメ。舞う。花びらは好き。
여기까지 쉽네. 2분 만에 한 줄을 겨우 깠다. 까지도 못했다. 빠른 결단해. 이건 깰 수 없어.
おとぎ話を紡ぎましょう。
이걸 박아.
一緒に戦おう。
舞踏の歌といこうか。
え？飛ぶわよ。しっかり。覚えててね。
빵. <laughs>
や、え？逃げちゃダメよ。
딱 죽겠지? 이것도 깨긴 했는데 여기서부터 딜이 안 들어갔고 사실 멈추긴 했거든요.
愛を届けに行きましょう。
데미지가 다 안 들어갔어.
<laughs> 逃がさないわよ。
큐티.
運が巡ってきた。ほんの気持ちだよ。高評価よろしく。くらえ。逃がさないわよ。やった
와, 딜 안 들어가던 그 만상허격이 맞나?
ほっ。はーい。
아, 순사를 하는구나. 역시 가챠 게임은 가챠를 해야 돼.
星。
이걸 눌러야 볼 수 있지? 그지? 아, 이것도 무조건 사긴 하겠네. 저거를 다 못 먹을 것 같아갖고 안 샀지만 됐어.
自分の
아, 이렇게 바뀌는구나. 아, 이걸 안 하고 있었다니.
あら。もう寝る時間ね。また今度会いましょう。今週もお疲れ様。ご褒美に一つだけお願いを叶えてあげるわ。
아, 잠깐만. 이거 모션이 좀 더 통통 튀게 많이 해놨어. 그 인간 엘리보다 모션이 더 통통 튀어.
黄昏時ね。夕日と夕日みたいに儚い少女。どっちが好き？